오늘도 말씀 주셨습니까? 말씀 김윤성입니다. 오늘은 시편 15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인삼이 몸에 좋다는 것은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그 효능이 잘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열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부작용이 훨씬 더 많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시는 분들이 이 인삼을 섭취하게 되면 두피열이 높아져서 그 탈모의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누구에게나 인삼이 좋지는 않다라는 것이죠. 오늘 시편은 주님의 장막에 머무를 자가 누굽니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됩니다. 주님의 장막은 믿는 자들에게는 동경의 대상이요, 그리고 삶의 목표일 겁니다. 그러나 이 주님의 장막에 들어가기에 자격이 없는 자들에게는 그 주님의 장막이란 곳은 복의 장소가 아니라 주님의 진노를 받는 장소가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주님의 장막 안에 머무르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그것을 원합니다. 라는 그 고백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자격을 갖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장막에 출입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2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정직과 공의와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한다. 이 세 가지는 원어의 형태로 보면 동사의 파생어인 분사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어렵지요? 왜 분사 형태를 갖추고 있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정직과 공의와 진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서 그것이 습관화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기에 주님의 장막에 들어갈 수 있는 출입 허가증을 받은 사람은 그의 삶 속에 끊임없이 정직과 공의와 진실함이 나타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시편 15편 말씀은 그런 삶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다른 사람의 약점을 자신의 강점으로 삼지 않는 삶을 말합니다. 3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남을 비방하거나 깎아내리거나 그 약점을 드러내서 헐뜯는 일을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누군가의 허물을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유독 누군가에게 정죄하기를 잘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들은 누군가의 약점이나 그 단점을 지적합니다. 무엇보다 개인적으로 안타까워서 그들에게 찾아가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공개적으로 하지요. 물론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약점과 단점을 굳이 다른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드러내면서 이야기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죠. 누군가의 약점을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것은 자신은 그와는 다르다는 것을 어필하는 겁니다. 자신에게는 상대방의 약점이 그런 허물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나 허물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이러한 삶은 누군가의 약점을 이용해서 자신은 그렇지 않다라는 그 강점을 어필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항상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드러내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덮어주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시대의 가치를 판단의 기준으로 삼지 않는 삶을 말합니다. 4절 말씀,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시대의 가치가 무엇입니까? 세상이 말하는 그 흐름이 무엇입니까? 즐거움과 쾌락, 부, 명예, 물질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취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런 것들을 남들보다 더 많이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아둥바둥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이런 자들에게 있어서는 손해는 존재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런 삶을 행복한 삶이다 라고 포장을 하죠. 음란과 정욕으로 그 쾌락을 쫓는 삶, 그리고 착취와 불법을 통해서 부를 축적하는 삶, 그것이 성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이런 시대의 흐름을, 그 가치를 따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가치와 굉장히 부딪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그 판단의 기준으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손해를 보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이 먼저예요. 쾌락과 즐거움보다 하나님을 쫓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에게 있어서 가장 귀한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그러니 그런 삶을 사는 자들을 존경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우리의 본능은 시대를 따라갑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본능이 우리의 삶의 본질이 되지 않도록 날마다 연단해야 됩니다. 말씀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본질이 되도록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그럴 때에 5절 하반절 말씀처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몇 가지 묵상 질문 알려드립니다. 주님의 장막에 거하는 것이 세상에서의 삶보다 귀하다고 믿습니까? 누군가를 비방하며 헐뜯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까? 나의 삶에 있어서 판단과 선택의 기준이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묵상 질문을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